제14장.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랴.
우리가 한 지휘관을 세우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하매 모세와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 앞에서 엎드린지라. 그 땅을 정탐한 자 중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 자기들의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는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 온 회중이 그들을 돌로 치려 하는데 그때에 여호와의 영광이 회막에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나타나시니라.
예, 오늘 말씀을 토대로 불평이 불만이 생기는 이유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려고 하는데요. 사람은 일반적으로 하루에 약 25,000개의 단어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이걸 책으로 엮으면은 거의 70쪽 분량이 나온다고 하는데요. 우리가 매일 사용했던 말을 책으로 써내려간다면 어떤 내용이 담기게 될까요? 본문은 우리 삶에서 불평과 불만을 멀리하고 감사의 책을 써내려가라 라고 권하고 있습니다. 우선은 과거의 은혜를 잊을 때 우리는 불만이 피어오르게 됩니다. 이스라엘은 사실 감사가 넘쳐야 됐습니다. 더 이상 노예로 학대받지 않아도 되기 때문이죠. 어린 자녀가 눈앞에서 죽임을 당하는 그런 비극을 이제는 겪지 않아도 됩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오직 눈앞의 현실만 볼 뿐 과거에 대한 감사가 없습니다. 현재 상황만 보느라 비참했던 과거를 돌아볼 여지가 없었던 것이죠. 우리의 삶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죽을 것 같던 고통의 강을 주님이 건너게 하셨습니다. 나 혼자라는 외로움을 주님이 함께 하셔서 이기게 하셨습니다. 못 견딜 줄 알았는데 지금 와서 보니까 견디고 지나왔습니다. 그야말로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죠. 그런데 자꾸 불평과 불만이 나오는 이유는 뭡니까? 이스라엘 백성은 정탐꾼들의 보고를 듣고 통곡하며 원망과 불평 불만을 쏟아냅니다. 그들이 상대해야 될 가나안 거민들은 훈련된 정병일 뿐 아니라 거인족도 포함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가나안 족속에게는 견고한 성도 있었습니다. 그 땅을 정복하기는커녕 잡아먹히게 되리라 라는 것이 이스라엘의 결론이죠. 하지만 그들은 가장 중요한 걸 잃어버린 겁니다. 바로 하나님이죠. 이스라엘은 그들의 힘으로 출애굽한 게 아닙니다. 홍해를 건넌 것, 아말렉과 싸워 승리한 것 모두 그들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덕분이죠. 성도는 어려움을 당할 때 지금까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은혜의 하나님을 의지할 때 불평은 사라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또한 성령 충만함을 잃어버릴 때 불평이 피어오르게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과거의 은혜를 잊고 현재의 두려움에 잠식당합니다. 두려움에 눈이 가려진 그들에게 하나님도 필요 없고 모세도 필요 없습니다. 그러나 은혜 안에 사는 사람은 성령의 다스리심에 순종하며 살아갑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잃을 때 우리 삶에는 스멀스멀 불평이 피어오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불평불만을 품은 것은 현실적인 문제 때문이죠. 가나안 성은 방비가 잘 되어 있고 성을 지키는 아낙 자손은 거인들이라서 그들과 싸워 이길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의 문제 제기는 불평불만과 함께 영적 문제로 옮겨갑니다. 처음 그들은 눈앞의 두려움에 슬퍼하며 통곡할 뿐입니다. 그런데 그 통곡이 곧 원망과 후회로 바뀌게 되죠. 그들은 거침없이 지도자인 모세와 아론을 원망합니다. 차라리 애굽이나 광야에서 죽었다면 좋았겠다라고 하면서 자신의 삶을 저주합니다. 그리고 다른 지도자를 뽑아 애굽으로 돌아가자며 반역을 일으키죠. 성령의 다스림에 불순종하면서 지금까지 받은 은혜를 아무 의미 없는 쓰레기처럼 만든 것입니다. 그러나 성령 충만한 여호수아와 갈렙은 육신의 눈으로 가나안 땅을 보지 않습니다. 성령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부르짖습니다. 성도는 영적인 눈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을 바라봐야 됩니다. 그리고 감사와 찬양으로 불평을 이겨야 되는 것이죠. 두려움에 빠진 이스라엘은 불평불만을 쏟아냈습니다. 그리고 원망과 반역, 그리고 하나님을 모욕하며 악을 더해갔죠. 그러나 똑같은 상황에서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성령 충만한 여호수아와 갈렙은 승리를 확신했습니다. 눈에 보이는 대로 불평을 하는 게 아니라 믿음으로 주님께 집중함으로 감사가 넘치는 삶을 살아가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에서 불평과 불만을 멀리하고 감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과거의 은혜를 잊게 될 때, 또 성령의 충만함이 없을 때 우리에게 불평이 피어오르는 것을 바라보게 됩니다. 우리에게 과거의 은혜를 기억하게 하시고 성령 충만함으로 무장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그럼 또 다음번에 뵙도록 하겠습니다.